힐투랑 바꿔도
네, 딱 힐투만 바꿀 거예요, 저는.
저랑 바꾸더라고요?
네.
내가 헷갈리는데. 어, 사, 어, 사력도 제가 그러면 어, 위로 올라갈게요.
<laughs> 왜 저래?
<laughs> 왜, 왜 저래요?
너무 좋아하셔.
술, 술 드신 것 같은데 지금?
난 아니다.
그냥 들어갈게요.
상관없나요?
저 금강이 있어서.
익숙하게 세 시, 아홉 시 가는 게 좋나요? 뭐가 좋나요? 다섯 시, 일곱 시 애매한가요? 별론가요? 둘 다 해볼까요?
루카스님 술 먹었어요? 왜 그래요? <laughs>
오늘 텐션 올랐어.
음, 한잔 하셨나요?
텐션 올라. 에, 이 플레이어인가?
아, 어디 어디.
디디.
아직 아직. 아 뭐야? 아 잠깐만. 아 미안해요.
님들!
모함?
아 미안해 미안해. 제가 헷갈렸어요.
아, 나 봤다.
아,
이 플레이어랑 일 플레이어 헷갈렸어요. 미안해.
아니에요. 잘했어요. 제가 했기 때문에. 잘
그럼요. 애, 애플님 죽어서 다시 하려고 했어요.
좋군요.
아니.
제가 애플님 죽어서 다시 리트 하려고 꽂힌 거예요.
아, 감사해요.
맞아, 우리 애플님 디피에스 소중하니까.
그럼요. 애플님 저밖에 없죠?
아, 그럼요. 그님이 최고예요.
역시 탱커의 생존기는 학자지.
어, 냠냠.
기각하겠습니다.
냠냠냠.
너무 빨라서 못 알아듣.
아, 천천히 말할게요.
천천히 그 롤러코스터 그 나레이션 있죠.
단계. 내려오지 마세요, 선생님! <laughs>
아, 뭐야.
죄송합니다.
애플,
여기 왜 이렇게 널널해?
애플님 테러범.
근데 안 아프네요.
대체 뭐야.
아, 죽을 뻔했어, 방금 거.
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가요?
죄송합니다. 제가 또 헷갈렸어요. 차력과 절단을. 미치겠네요.
백이?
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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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련님, 수련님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백이 나와요? 아, 절단이구나, 절단.
절단.
절단, 절단.
나레이션 바꿔야 될 것
어우,
<laughs>
같아요.
큰일 날 뻔했다. 어우.
나레이션 바꾼데.
나를
아, 바꿔주세요, 제발.
기계 맞아, 이거.
안 돼.
대기 대기 이제 이제 안으로.
그렇지, 돌아와.
기계 오류.
어,
어?
아, 또 입술 쫙, 아, 쫙.
어,
이거
네.
실수
또 나와요.
계속
전 두 개.
나왔었던 거예요?
나와요. 계속
지금
아닌데?
나와요. 나와요.
두 개.
어, 또 나오는구나. 어, 재수없다, 정말.
죄송.
<laughs> 아.
계속.
됐어, 됐어, 됐어.
사륙, 사륙. 어,
비켜, 비켜.
아!
오 애플님
언니 죄송.
못 봤다, 저거.
언니 죄송.
애플님.
아니.
오 애플님이 날 죽이려고 했어.
어, 애플, 어, 한 명 죽어요.
어 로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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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또.
안 돼, 안 돼. 어, 살았다.
됐다, 됐다.
아, 멍 때렸다, 이거.
어, 수르님 음일리님 해줘요.
프로그램 오류 났다.
애플 이약 물고 있었나요? <laughs> 뭐야, 무슨 연습.
제가, 제가 부활할게요.
힐, 힐 연습, 힐 연습.
여기는 힐련스키.
춤이나 춰야지.
아유 씨.
아.
<laughs>
와, 십만 들어오네.
와, <gasps> 구,
이게 십만 들어오네.
<laughs> 캐슈님, 탱님이.
<laughs>
캐시님 영웅 되세요.
탱님.
아, 너무 빨랐어.
간다. 너무 빨랐다.
이것이 나이트다. <laughs>
관용, 관용. <laughs>
안녕.
애플님 제 쪽 아니에요.
아, 아니라고요? 그럼 어디지? 모르겠다. 일단 맞았음. <laughs>
돼요. 제 쪽에 있어도 돼요. 아, 저 너무 쫓아다니는 거 아니에요, 애플님?
탱버.
전 님 너무 조금해서 보이지도 않는다고요.
아유, 지긋지긋해. <laughs>
엔트로피. 탱버인데.
내가 후원님.
어, 누가 죽을까?
어, 어, 랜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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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덤.
제키님 죽을 것 같은데?
어허.
안
왠지 수루님 같은데?
제키님이에요.
돼.
어, 아니네. 수루님이네?
<laughs>
뭐야.
아니, 맨날,
수루님 사랑받고
어?
맨날 죽으셔.
아.
그 힐이 안 닿아.
야오.
방금 봤다.
댄니, 분노, 분노의
<laughs> 뭔 소리야?
빛가든, 빛가든.
네.
네. 세 시 쪽으로 갔다가 터지면 다시 원상복귀하고 이게 조금 귀찮을 수 있긴 한데
그러면
귀찮습니다. 하지만 하겠습니다.
귀찮긴 해도 네.
세 시 정도에 아무렇게만 갖다 놔도 제키님이랑 뭐 후원님이 알아서 축구 때리, 축구 때릴 거예요.
그럼요.
<laughs> 맞,
알아서 잘하실 겁니다.
알아서 잘 때리겠죠, 뭐.
울상을 짓는데요.
맞아, 맞아.
알아서 뭐 옆으로 가든 뒤로 가든 뭐 알아서 하시겠지.
그렇죠. 음, 잘하실 겁니다.
<laughs>
<laughs>
탱버 다음에 뭐?
엔트로피다.
엔트로피.
<laughs>
아. <laughs>
앵감해드렸습니다.
아, 뭐야.
어.
아이고, 실패했다.
아,
그 테러했다.
아, 제가 음율님.
탕약 먹었는데.
어.
<laughs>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선생님
저 탕약,
오세요. 아, 수련님!
움직이셔야 돼요.
탕약 먹었어요.
탕약 먹고 죽었어.
와, 와우.
저도 탕약 먹었어요, 여기서.
어!
되게 가까이
대기, 대기.
방금 내 피
제키,
가까이.
봤냐고!
제키님 제가 부활 땡길게요. 어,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내 탕약, 내 탕약.
할 수 있을 거. 할 수 있을 거. 빠져, 빠져, 빠져.
제 타이밍이 문제야!
으아, 그, 걸렸어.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라고.
뭔가 간만에 잘 된 느낌이다.
사료, 사료, 사료. <laughs> 저리 가, 저리 가.
말 할 말 했다. <laughs>
탱버, 탱버, 탱버.
뭐라 할 말 했다.
어, 길 안전, 길 안전해요?
안 돼. 깨면 안 돼.
안전해. 안, 안전바, 안전바. 저 이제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 그냥 말아도 되지 않을까?
저 스킬 하고요.
아니요, 안 돼요.
아, 아파.
사퍼.
괜히 죽었어.
어,
왜 죽었대? 왜 죽었대?
저 반갑 다 했어요, 저. 근데 빨리 잡아요. 네, 리미, 리미, 리미 고!
삼 번, 삼 번.
어, 아니, 이거 누구 limit이야?
안 돼!
어.
안 끝낼 거야.
안 돼!
안 끝낼 거야.
아!
다행이다.
아니!
아, 원딜 리드 때문에 못 깬 것 같은데 이거?
아니! <laughs>
안 끝낼 거야.
아.
이런, 아, 약간 생각해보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 <laughs> 아닌가?
삼 층 가고 싶어요?
이게 다들 파밍하시는데요.
근데 삼 층 공략을 다 안 보셨어.
맛보기? 맛보기.
아, 공기 크크.
음, 맛보긴 갈 수 있습니다.
<laughs> 공기 크크.
리딩 가능.
저도 삼 층 리딩
리딩 가능.
올.
가능. 와, 딜 좋아요, 딜. 아, flag인가 이거 설마?
어, <laughs> 오, 안 돼.
슬슬 한번 터칠 때가 되었다는 건가.
<laughs> 나 열심히 하고 있다고요.
종신부? 이, 상, 이 상태로 섞어. 이, 이 상태로 혼돈.
어, 어, 아니, 아니, 아니야, 절단, 절단, 절단인데.
아이고. 너무 망했다.
아니, 그리고 <laughs>
이게 뭐죠?
저래.
Flag 누구일까?
Flag 누구인가?
이대님이요.
누가 flag를 세웠나?
<laughs>
아, 웃겨. 아, 왠지 상자 구십구, 구십구, 구십팔 나올 것 같은데, 나?
저 flag다.
<laughs>
가이가 한 개?
어, 저리 꺼져.
어디라뇨?
에, 말이 심하시네.
아, 전 죽기 싫었어요. 교집합이라.
눈물.
<laughs> 아,
<laughs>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laughs> 아유, 아유.
아니, 급하다 보면 본심이 나와요.
저게 본심이었군요. 백님 역시.
항상 모두 하고 있었던 거였음.
맞아.
저 진짜 못 들어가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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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도 못 들어가요.
아니!
아, 됐다, 됐다.
<laughs>
됐다, 됐다, 됐다.
안 됐다.
아, 안 됐대.
이걸 리해야 할 수도 있어요. <laughs> 딜이 안 돼요.
아, 웃겨.
애플님 좀만 옆으로 가면 돼요?
안 돼요.
와, 내 애플님 옆에 있다지.
으이구.
<laughs>
왜 그래?
누구야, 누구야. 잘 가라, 이엠프.
아이,
저 죽나?
뭔가 허전한데요, 백님.
<laughs> 허전하다뇨. 시청자 여러분, 학자가 이래요. <laughs>
뜬금없이 유튜브 각 잡지 말아요.
<laughs>
여러분, 학자하지 마세요.
절단이 뭐죠?
절단.
절단이 뭐죠?
애플님!
절단이 뭐냐고요?
애플님 발가락 잘렸어.
큰일 났어요. 이제 집중력 떨어지기 시작했네, 이제 애플.
이쁜 거 달고 오셨네.
아하,
이게 반짝반짝한 거.
아, 너무 이쁘다.
와우. 반짝반짝하고 이쁘네.
힐러님 눈에 불, 불 나는데요?
<laughs>
제 심장.
왕. 왕.
고맙습니다.
빛의 심장처럼 반짝반짝한 가 있네.
손 나와요.
<laughs>
뭔가 플레어징이 왜 이렇게 많아 보여요?
음, 착각이 아님.
오.
<laughs> 삼 개 있는 거
<laughs>
오.
왜 나 혼자임? <laughs> 이유 아시는 분.
<laughs> 플레어징이 너무 많아 보여서 어, 왜 이렇게 많지 플레어징? <laughs>
제 징을 못 봤습니다.
<laughs> 제 탱커, 탱커님이 안 오십니다. <laughs>
제 징을 못 봤습니다.
오라.
죄송합니다.
오라, 왼쪽에 나 혼자 서 있지. 오라. <laughs>
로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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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로또인데?
오.
수준님 다 부활 땡겨줄게요. <laughs>
오! 오! 캐슈님도 누워서. 오!
이거 리해야 돼요. 이러면
오! 오케이.
리 가시죠.
우리 가김?
나갔, 네, 나갔다 와야 돼요. 뭐 힌트요.
근데 수고하셨습니다.
네.
뭔 소리예요? 아직, 아직 신에게는 이십 분, 십 분이라는 시간이 남아 있어요. 빨리.
<laughs>
나갔다 올까요?
네.
슈슈님 괜찮아요?
네. 티셔님 아직 괜찮으세요?
<laughs>
아니 어떻게 알아요, 애플 이름을.
<laughs> 본인, 본인은 아직 대답 안 했는데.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laughs>
잠깐만.
이렇게까지 못 깰 줄은 모르셨을 거야, 호원님도.
맞아, 맞아.
<laughs>
이곳이 지옥인 줄 모르셨습니다.
영상은 일부분이었다는 거.
어?
<laughs>
아, 이번에 깹시다. 상자 좀 먹어요 우리.
알죠.
머리 먹고 싶어.
머리요?
이렇게 하려.
머리?
네.
그럼 되지 않아요?
닉스 머리. <laughs> 닉스 머리.
아. 아.
모자 깼었어요.
랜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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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랜덤 게임.
하, 하, 하.
아, 나 없이.
수루님 부활 땡겨줘요 빨리. 어 아니네. <laughs> 이야
오? 비? 비 더 내려도 될 것 같은데.
네.
이야.
그쵸.
와파 끊겨요.
아이고.
얼른 죽어요.
아 죽어.
<laughs>
뭐야, 저분 아직도 안 죽었어요?
<laughs>
오, 웬일이야.
네.
여러분 이제 분량 뽑았으니까 이제 깨죠.
좀 벌려놔야겠다. 옆으로 가야죠.
이 정도면 분량 충분해요.
음, 한 시간짜리 나왔다.
한 삼십 분짜리 나왔어.
와우.
삼십 분짜리. 자르고 잘라서 삼십 분.
어, 어, 갑자기 발이 쥐났어.
그 비하인드 삼십 분. 그래서 한 시간. <laughs>
어, 옆으로 어떻게 살았어요?
중앙
와, 애플이 어떻게 살았어?
삼 개, 삼 개.
다음 종지부예요.
그냥 먹는데.
아,
안 돼, 안 돼.
종지부 십오 초.
와, 나만 디법 없어. 님들 뭐 하는 거야?
하하, 하하하. 심장.
너무 감았어요.
댕감할게요, 여기서.
갱감 도와줘요. 갱감 도와주세요.
안 가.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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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깼다, 깼다.
죽음, 죽음은
<laughs>
영 점 삼 퍼센트인데요, 선생님.
야호!
아,
깼다.
와.
아유.
와.
와.
장갑 장갑 나왔는데? 이번 장갑이 나온 건데 비스가? 저희 공대 시트즌 주실 분?
나 비싸. 장갑인가?
일단 먹어요.
뭐요?
일단.
일단 먹고 보죠.
그러게요.
간다!
또 탱들, 탱들 주고 그다음 공룡인데요?
와. 님들 다 주사위 볼래요? 님들 저 주사위 볼래요?
네, 근데 저희 올주 하기로 했잖아요.
아, 님들 저 주사위 볼래요? 빡침.
응?
왜요?
아니에요. 드셔.
리얼.
사팔. <laughs> 사팔 나왔어, 사팔.
다다다다다, 전부 다.
선입하세요. 어차피 못 먹었어.
아싸.
<laughs>
어차피 못 먹네.
야.
아, 아, 아.
아니, 리카님하고 음료님이 다
호로로. <laughs> 백마.
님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자율 일정 하시고.
수고하셨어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삼 층, 삼 층.
삼 층 구경 가나요?
아닙니까?
오.
여러분, 그냥 수고하셨습니다.
삼 층?
좀 맛보기 한번
오.
삼 층 너무 힘들어.
보고 오세요. 에이, 공기, 공기.
공기, 공기만 맡고 옵시다.